Never really know what's going on.
그래도 오늘은 진짜 이 방송, 이 보조폰으로 방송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만족을 하기 때문에 못 잡아도 상관이 없습니다. 지금 제가 여기 호래기 낚시를 여기서 시작한 이유가 진짜 이 저, 정말 예전 일인데, 예전에는 이 시기에가, 이 시기에 뭐 잡히는 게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밤에 너무 심심해서 그 피싱피어에 올라가서 그 baby sardine을 끼고 이제 소형 그 지그 헤드를, 소형 몇 그램짜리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, 아무튼 그거를 이제 그 테트라 쪽으로 막 던지고 있는데 뭐가 물어서 이제 살살 올렸는데 그 지그 헤드에 sardine을 낀 그 채비에 호래기가 올라오는 거예요. 어, 이게 무슨 일이지 하면서, 아, 이 호래기 분명히 나오겠다 하면서, 이 마량포구는 어제 했던 그 장소가 환하잖아요. 항상 저기에 등이 켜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곧바로 이제 여기를 와서 낚시를 하기 시작했죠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엄청 나오는 거예요. 거의 뭐 하루에 백 마리 이상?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, 그 그때 당시에는 또 이 호래기 낚시를 여기서 하시는 분이 없었어요. 그 제가 처음에 낚시할 때만 해도 그 대낚시에, 대낚시에 호래기 채비를 껴갖고, 어, 나옵니다. 한 마리 올라왔어요. 대낚시에 채비를 껴가지고 잡으시는 분이, 분들만 있었고, 이렇게 쌍바늘 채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없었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이제 지금은, 올해는 초반에 안 나와가지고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는데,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이제 야, 여기 장난 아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했죠. 자, 호래기 이제부터 나올 것 같거든요. 자, 천천히 소통하면서 잡아보겠습니다. 그때는 이제 이 지역에서는 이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 없어서 사람들이 오면 오가면서 엄청 옆에서 구경하고 갔었거든요. 뭐 하는지, 저 사람 뭐 하는 거지 하면서. 어떻게 말씀드려야지, 어제는 어제 저쪽 빠지 쪽에서는 한 세 시간, 대충 한 세 시간 정도 해서 한 스물두 마리 정도 나왔거든요. 근데 주위에서 잡긴 했는데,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었어요.
저는 워낙 여기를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저는 조금 그나마 좀 얼굴을 볼 수 있었는데, 예, 아무래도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니까, 아, 지금도 입질 온 것 같은데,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니까 저한테 잡힐 기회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, 어제는. 근데 문어 낚시도 그 스타일이, 오케이, 히트. 어, 쌍거리입니다. 쌍거리. 어, 지금 작은 호래기 떼들이 지금 왔네요. 이 올라오면서 같이 올라왔거든요. 이 쌍거리 보이시는지 모르겠네. 쌍거리, 쌍거리 올라왔습니다. 이제부터 좀 올라오려고 하나 보네요. 이렇게 쌍거리로 올라온다는 거는 얘네들이 먹고자 하는 게 강하다는 얘기인데, 그래도 이게 지금 너무 직벽이어서 앞에가 이렇게 하면 괜찮으실런가 모르겠네. 저는 어 지금 호래기 떼가 엄청 들어왔거든요, 지금 이 앞에. 와, 여기, 여기가 대박인데요, 지금. 내 앞문에 한 삼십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은데. 와, 이 자식들 이거 봐라. 안 물고. 오케이. 자, 여기 앞에 지금 한 삼십 마리가 있어요. <laughs> 올라왔습니다. 호래기. 지금도 한, 한 이삼십 마리가 지금 앞에 있어요. 맛있는 새우 여기 있잖니? 자, 왔습니다. <laughs> 자, 히트. 예, 지금 거의 앞에, 지금 호래기들이 이삼십 마리가 지금 앞에서 떠 있어요. 이게 이 포인트가 약간 직벽이 높아서 얘네들이 조금 안심하고 돌아다니는 것 같거든요. 보통 이 빠지에서는 떠 있는 애들이 거의, 떠 있는 애들을 거의 잡기가 어렵거든요. 근데 여기는 지금 얘네들이, 아, 여기서는 나를 뜰 채로 못 뜨겠지 하면서 지금 엄청 앞에 있어요. 모르겠네. 이제 또 제가 방송을 해가지고 사람이 많아질 수도 있는데 현재까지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. 지금도 입질했는데 물고 있죠? 자, 히트. 어, 이번엔 조금 사이즈가 되는 것 같은데. 자, 히트. 잘 나오고 있네요, 지금. 자, 지금 또 왔습니다. 넣자마자 상층에서.
아, 히트. 자, 호래기. 갑자기 안 보입니다. 호래기가. 그 많던 호래기가. 자, 왔습니다. 어, 쌍거리. 자, 쌍거리입니다. 쌍거리. 잠깐만, 제, 제가 카메라가 안 보이네. 자, 쌍거리 보이시죠? 저는 이거보다 이제 좀 작을 때 초반에 그 네 마리를 잡아본 적이 있거든요. 위에 바늘에 두 마리, <laughs> 밑에 바늘에 두 마리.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히트. 역시 천천히 가라앉으니까 바로 히트를 했습니다. 자, 호래기. 여건이 맞으면 늦어도 한 열두 시? 열두 시, 열한 시? 자, 히트. 그 정도까지는 할 것 같거든요. 자, 호래기입니다. 자, 히트. 자, 던지자마자 폴링에 올라옵니다. 지금 여기가 조금 높아서 드랙을 살짝 잠긴 했거든요. 이제 올려야 되니까. 이게 이제 제가 하는 이게 습관 중에 하나가 호래기 낚시할 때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살짝 이게 그러니까 액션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아무튼 약간 살짝 톡 쳐주, 쳐주시면, 그러니까 예를, 예를 들어서 이제 호래기가 옆에, 옆에서 얘를 먹으려고 이제 계속 알짱거린다. 그러면 이게 재차 입질을 하거든요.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한번 살짝 톡 쳐주세요. 그럼 얘네들이 바로 반응을 보여요. 한 이삼십 마리들이 <laughs> 떠 있는데 입질은 정말 약하게 그냥 살짝 잡고 있네요. 어제 철수할 때 정도만큼은 되는 것 같거든요. 장타님도, 아, 예, 지금은 뭐 주변에 없으니까 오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주변에 뭐 지인분들이나 있으면 좀 불편할 것 같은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무도 없기 때문에, 아이고, 히트. 예, 엄청나게 잘 나오는 거 아닌데 지금, 근데 오늘은 지금 제 눈앞에 이 호래기들이 엄청나게 있거든요. 안 빠지고. 자, 지금도 히트. <coughs> 이 정도라면 오늘은 꽤 나올 것 같아요, 느낌이. 자, 서천 마량 그랬긴 하네요. <laughs> 자, 히트.
자, 지금 발이 근질근질 하십니다. 지금 육 번님 근질근질 하시죠 지금? 저는 오늘 진짜 욕심 없이 이 어두운 곳에서 방송을 또 해봐야 되고, 그리고 또 어제 막 삐, 어제 보신 분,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에 막 방송을 켰는데 쇠소리 나고 이, 저 멘탈 나가고 장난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이게 뭔가가 다 이렇게 술술 풀리면서 예, 호래기까지 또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. 풀치 말고 호래기 잡으러 가야 하나? 어, 그거는 이제 두 종류를 좋아하시는 분은 호래기를 잡으실 거고, 이제 풀치를 냉장고에 쟁여놓고 싶으신 분은 또 이제 풀치를 잡으러 가시겠죠? 히트. 네, 조금 지금 상층에서는 큰 애들보다 약간 좀 작은 친구들이 입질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요 정도 애들. 자, 지금도 살짝 건드렸는데 히트. 자, 이번에 오, 사이즈가 쌍거리네요. 쌍거리. 자, 이번에도 쌍거리. 오늘 쌍거리가 꽤 나오는데 밑에가 이렇게 지금 촉수만 늘어진 거. 자, 이 밑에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고, 위에 친구는 이렇게 이렇게 쌍거리가 올라왔습니다. 자, 히트. 이거는 거의 지나가는, 그, 너무 떼거지로 지나갔기 때문에 제가 <laughs> 거의 훌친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. 쌍거리입니다. 자, 밑에 바늘, 위에 바늘. 무대기로 지나가길래 챘는데 두 마리나 걸려 올라오네요.
실시간 영상을 보지 못한 분들을 위해 어, 편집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실시간 방송 초보라 실수가 많습니다. 장비 다루는 것도 서툴고요. 그래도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총 조과는 세어보지 못했습니다. 아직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. 건강 잘 챙기시면서 낚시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It's all the things you